한국 프로야구의 뜨거운 심장, 롯데 자이언츠와 KIA 타이거즈의 맞대결은 단순한 경기를 넘어선 열정과 역사의 충돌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명승부를 만들어내며 팬들의 가슴을 울린 이 두 팀의 대결은 KBO 리그의 상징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서론, 야구, 그 이상의 드라마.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 한국인의 가슴을 다시 뜨겁게 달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프로야구 시즌의 개막입니다. 쨍한 햇살 아래 푸른 그라운드에서 펼쳐지는 선수들의 치열한 승부, 그리고 그 승부를 더욱 뜨겁게 만드는 팬들의 함성은 우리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KBO 리그에는 수많은 팀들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팬들의 심장을 강렬하게 때리는 매치업이 있습니다. 바로 부산을 연고로 하는 롯데 자이언츠와 광주를 대표하는 KIA 타이거즈의 대결입니다. 이 두 팀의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선 지역 감정과 역사, 그리고 열정적인 팬덤이 한데 어우러진 거대한 드라마입니다. 롯데와 KIA, 이 두 이름만 들어도 벌써부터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교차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한국 프로야구의 초창기부터 함께하며 수많은 이야기를 써 내려온 이들은 각자의 도시를 대표하는 자존심이자 서로에게는 넘어서야 할 숙명의 라이벌입니다. 부산 갈매기와 광주 호랑이의 대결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명승부를 연출하며 야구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을 선사해왔습니다. 오늘은 이 두 팀의 특별한 관계와 그들이 만들어내는 열정의 서사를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왜 롯데 대 KIA 경기가 그토록 많은 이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지 그 이유를 함께 찾아가 봅시다. 역사와 전통의 충돌, 숙명의 라이벌. 롯데 자이언츠와 KIA 타이거즈의 라이벌 관계는 한국 프로야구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합니다. 롯데는 1982년 프로야구 출범과 함께 부산을 연고로 창단되었고, KIA 타이거즈는 전신인 해태 타이거즈 시절부터 광주를 대표하며 압도적인 실력으로 리그를 지배했던 명문팀입니다. 이 두 팀은 각각 영남과 호남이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지역의 자존심을 걸고 그라운드 위에서 치열하게 맞붙어 왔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비록 우승 횟수는 적지만 그 어떤 팀보다 뜨겁고 열정적인 팬덤을 자랑합니다. 특히 사직 야구장에서 펼쳐지는 롯데의 홈경기는 단순한 야구 경기를 넘어선 하나의 축제이자 문화현상으로 평가받습니다. 주황색 봉투를 머리에 쓰고 응원하는 봉다리 응원은 롯데 팬덤의 상징과도 같으며 선수들의 플레이 하나하나에 열광하고 좌절하는 그들의 모습은 롯데 야구의 에너지가 됩니다. 반면 기아 타이거즈는 해태 시절의 압도적인 왕조 시대를 거치며 V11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달성한 팀입니다. 김성한, 선동열, 이종범 등 한국 야구사의 한 획을 그은 수많은 레전드들을 배출하며 팬들에게 깊은 자부심을 심어주었습니다. 광주기아 챔피언스 필드를 가득 메운 붉은 물결은 기아 팬들의 변함없는 충성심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각자의 빛나는 역사와 독특한 응원 문화를 가진 두 팀이 만났을 때 그라운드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선 지역 대항전의 양상을 띠게 됩니다. 열정적인 팬덤, 그들의 함성. 롯데와 기아의 경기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양팀 팬들의 엄청난 열정 때문입니다. 두 팀의 팬덤은 KBO 리그 내에서도 손꼽히는 규모와 응집력을 자랑하며 그들이 만들어내는 응원전은 경기의 또 다른 백미입니다. 롯데 팬들은 사직 야구장을 사직 노래방으로 만들 정도로 엄청난 응원가와 함성으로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습니다. 특히 점수가 나는 순간 터져나오는 마함성은 상대팀에게는 위압감을, 롯데 선수들에게는 엄청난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롯데 팬들은 언제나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그들의 응원 소리는 경기장 전체를 뒤흔듭니다. 기아 타이거즈 팬들 역시 그에 못지않은 열정을 보여줍니다. 광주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펼쳐지는 홈경기에서 기아 팬들은 붉은색 유니폼과 응원 도구로 경기장을 물들이며 선수들의 이름이 새겨진 응원가를 목청껏 부릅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에는 경기장 전체가 들썩이는 기아 타이거즈 연호가 터져 나오며 선수들에게 승리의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이들의 응원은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팀에 대한 깊은 애정과 자부심이 담긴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롯데와 기아가 맞붙는 날이면 어느 구장에서든 양팀 팬들의 응원전은 그라운드 위의 승부만큼이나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서로를 향한 견제와 응원의 열기가 뒤섞여 만들어내는 장관은 야구 팬이라면 누구나 경험하고 싶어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이러한 열정적인 응원 문화는 선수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되며 더욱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명승부의 드라마, 그라운드 위 이야기. 롯데와 기아의 경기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를 선사합니다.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유독 명승부가 많이 탄생하는데, 이는 양팀 선수들의 투지와 팬들의 열정이 시너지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한 점 차의 팽팽한 승부, 극적인 역전승, 연장전까지 가는 혈투 등 야구 팬들의 심장을 쫄깃하게 만드는 장면들이 수없이 연출됩니다. 과거 롯데의 이대호 선수와 기아의 양현종 선수가 마운드와 타석에서 맞붙었던 순간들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리그를 대표하는 타자와 투수의 자존심 대결은 그 자체로 한편의 영화와 같았습니다. 또한 롯데의 손아섭 선수나 기아의 나성범 선수처럼 팀의 간판 스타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터뜨리는 홈런이나 호수비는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며 팬들을 열광시킵니다. 단순히 실력의 우위를 넘어 상대 팀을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선수들의 강한 정신력과 투지가 더해져 경기는 더욱 뜨거워집니다. 때로는 오심 논란이나 신경전이 벌어지기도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롯데 대 기아 경기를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선수들 간의 미묘한 신경전과 감독들의 치밀한 작전 싸움은 야구의 묘미를 더하며 팬들은 매 순간 숨죽이며 경기를 지켜봅니다. 이러한 명승부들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팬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아 회자되는 이야깃거리가 됩니다. 단순한 경기를 넘어선 의미, 롯데와 기아의 대결은 KBO 리그에서 단순한 순위 싸움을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들의 경기는 한국 프로야구의 뿌리 깊은 역사와 지역 감정, 그리고 팬덤 문화가 집약된 상징과도 같습니다. 두 팀의 경기를 통해 팬들은 단순한 스포츠 관람을 넘어선 소속감과 정체성을 느끼며 이는 곧 지역사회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롯데 자이언츠와 KIA 타이거즈는 KBO 리그의 흥행을 이끄는 중요한 축입니다. 이 두 팀이 맞붙는 경기는 언제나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경기장은 만원 관중으로 가득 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신규 야구 팬들을 유입하고 기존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기성세대에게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세대를 아우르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들의 라이벌 관계는 다른 팀들에게도 선의의 경쟁 의식을 자극하여 리그 전체의 경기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를 이기기 위해 더욱 노력하고 더 나은 경기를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과정에서 KBO 리그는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롯데와 기아의 경기는 단순한 9이닝의 승부가 아니라 한국 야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중요한 연결고리인 셈입니다. 결론. 끝나지 않을 열정의 서사. 롯데 자이언츠와 KIA 타이거즈의 맞대결은 한국 프로야구의 가장 뜨겁고 매력적인 콘텐츠 중 하나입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 열정적인 팬덤, 그리고 수많은 명승부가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이들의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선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부산과 광주라는 두 도시의 자존심을 건 승부는 언제나 팬들의 가슴을 뛰게 하며 그라운드 위에서 펼쳐지는 드라마는 우리에게 희로애락을 선사합니다. 앞으로도 롯데와 기아는 KBO 리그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 세대가 바뀌고 선수들이 변해도 이 두 팀의 라이벌 의식과 팬들의 뜨거운 열정은 변치 않고 이어질 것입니다. 야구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롯데 대 기아의 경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열정의 서사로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롯데와 기아의 경기는 어떤 의미인가요?